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겨울이라는 계절이 가진 감정의 깊이, 그리고 무대 위에서 그 감정이 어떻게 노래로 살아 움직였는지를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바로 케이비에스 일 가요무대 천구백삼십일 회 겨울 소나타 특집에서 전유진과 오유진 두 가수가 보여준 특별한 순간입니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방송 한 회차가 아니었습니다. 감정이 겹치고 세대가 만나고 시간이 이어지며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된 장면이었습니다. 화면 너머에서도 충분히 전해질 만큼 깊은 울림을 남긴 순간이었습니다. 겨울이라는 단어는 차가움과 고요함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안에는 가장 뜨겁고 가장 진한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가요 무대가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계절의 감정을 음악으로 풀어내는 힘 때문입니다. 이번 특집은 겨울 소나타라는 주제 아래 여러 세대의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각자의 방식으로 겨울을 노래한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전유진과 오유진이 있었습니다. 먼저 전유진의 무대는 한겨울 밤처럼 고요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품고 있었습니다. 김수희의 명곡 애모를 선택한 전유진은 화려한 기교보다 감정의 흐름과 호흡의 균형에 집중했습니다. 곡이 가진 원래의 정서를 존중하며 무대를 설계했습니다. 흰색 오프숄더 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모습은 겨울밤의 달빛처럼 은은했고 절제된 표정과 차분한 움직임은 노래의 서사를 더욱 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성숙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담고 있었습니다. 이별의 아픔을 담담하게 풀어내면서도 한음 한음의 감정을 실어 시청자들이 자연스럽게 노래 속으로 빠져들게 했습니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호흡을 길게 끌며 감정의 파도를 천천히 쌓아 올리는 구성은 그녀의 경험과 내공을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원곡의 무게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색으로 재해석하는 힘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이런 무대가 더 큰 의미를 갖는 이유는 전유진이 이미 여러 경연과 무대를 통해 실력과 대중성을 모두 인정받아온 가수이기 때문입니다. 포항해변 전국가요제 참가, 그리고 킹오브 싱어 우승이라는 이력은 그녀의 음악적 기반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신세대 대표 주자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전유진은 꾸준히 자신의 색을 확장해왔습니다. 최근 발표한 신곡 하루만 내 꿈에 와줘요 역시 감성적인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로 많은 공감을 얻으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가요무대 애모 무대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했고 전유진이라는 이름의 신뢰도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또 다른 겨울이 무대 위에 펼쳐졌습니다. 바로 오유진의 무대였습니다. 김세화와 이영식의 겨울 이야기를 선택한 오유진은 눈 내리는 거리의 설렘과 따뜻한 추억을 그대로 무대 위에 옮겨놓았습니다. 눈꽃을 닮은 흰색 원피스를 입고 등장한 그녀는 밝은 미소와 자연스러운 제스처로 무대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첫 소절부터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표된 이 곡은 오래 사랑받아온 겨울 명곡입니다. 하지만 오유진은 원곡의 정서를 지키면서도 특유의 맑고 신선한 에너지로 새로운 감각을 더했습니다. 투명한 음색은 경쾌한 리듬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졌고 안정적인 발성과 여유 있는 표정은 그녀가 탄탄한 실력을 갖춘 아티스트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후렴에서 관객과 함께 호흡하듯 이어지는 무대 흐름은 오유진 특유의 친근한 매력을 극대화하며 보는 이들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열어주었습니다. 전유진과 오유진 두 사람의 무대는 마치 겨울의 두 얼굴을 동시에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하나는 고요하고 깊은 밤의 겨울이었고 또 하나는 밝고 설레는 아침의 겨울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감정이 한 무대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이것이 바로 이번 가요무대 특집이 가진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음악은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입니다. 같은 계절을 노래해도 표현 방식에 따라 전혀 다른 풍경이 만들어집니다. 두 가수는 각자의 무대로 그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대비는 시청자들에게 더욱 풍부한 감상 경험을 선사했고 프로그램 전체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날 방송에는 서수남, 설운도, 정서주, 노고지리, 최진희, 윙크, 김범용, 장은숙, 신승태, 재하 등 다양한 세대의 가수들이 함께 출연해 겨울 소나타라는 주제를 다채롭게 풀어냈습니다. 선배 가수들의 깊이 있는 무대와 젊은 세대의 신선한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하나의 큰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억 소환을 넘어 현재 진행형 음악 프로그램으로서 가요 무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전유진과 오유진의 무대가 더욱 빛났던 이유도 바로 이 흐름 속에서 자신의 색을 분명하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전유진은 겨울의 쓸쓸함과 이별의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했고 오유진은 겨울의 설렘과 따뜻한 기억을 밝은 에너지로 표현했습니다. 이 두 감정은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하나의 계절 안에 함께 존재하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두 무대를 보며 각자의 겨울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지나간 사랑을 떠올렸고 또 누군가는 따뜻한 추억과 새로운 희망을 다시 꺼내보았습니다. 바로 이 순간 음악의 힘이 드러납니다. 노래 한 곡과 무대 하나가 사람들의 기억과 감정을 깨우고 일상의 흐름을 잠시 멈추게 만드는 순간입니다. 전유진과 오유진이 보여준 이번 무대는 단순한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며 대중과 꾸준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성숙한 감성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 신세대의 중심으로 성장하고 있고, 오유진은 밝고 생기 넘치는 에너지와 친근한 이미지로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같은 무대에서 서로 다른 색의 겨울을 노래한 이 장면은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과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두 가수가 어떤 무대로, 어떤 이야기로 다시 대중 앞에 설지 기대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그날의 무대를 떠올려 봅니다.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전유진의 목소리가 공간을 채우며 시작된 고요한 흐름, 그리고 이어서 오유진의 밝은 에너지가 무대를 환하게 밝히며 분위기를 전환하던 순간, 이 두 장면은 하나의 이야기처럼 이어지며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요 무대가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이유입니다. 음악 프로그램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공간이 되는 이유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음악이 가진 힘과 계절이 품은 감정의 깊이를 다시 한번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추운 겨울날에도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고 잊고 지냈던 감정을 깨워주는 노래 한 곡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전유진과 오유진의 무대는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감동적인 무대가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위로와 큰 설렘을 전해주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